심층보도 트로트계 엄친아 이찬원, 라이브 방송에서 수학 천재 면모 깜짝 공개. 타율 즉석 계산으로 전국을 뒤흔든 찬또위키의 지적 매력 분석. 여러분 안녕하세요. 빠르고 정확한 이슈를 전하는 뉴스 삼 분 규지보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관심을 확 끌어당길 흥미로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중순, 늦가을의 차가운 공기가 스며들던 어느 밤, 제이티비씨의 온라인 생중계로 진행된 인기 예능 프로그램 최강야구의 특별 라이브 토크쇼에서 모두가 예상치 못했던 놀라운 장면 하나가 포착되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국민 동생이자 트로트계의 모범생 아이콘으로 불리는 가수 이찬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생방송 도중 보여준 단 한 장면은 그날 이후 대한민국 인터넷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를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돌발 질문과 십 초의 기적, 생방송 중 타율 계산. 이날 라이브 방송은 원래 팬들과 함께하는 질문과 답변 중심의 가볍고 유쾌한 토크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한 시청자가 채팅창에 남긴 예상 밖의 질문 하나가 순식간에 방송 분위기를 반전시켰습니다. 찬원님, 최강 야구에서 나온 타율 계산법 이해가 잘 안 돼요. 예를 들어 오십팔 타수 이십일 안타면 타율이 얼마인가요? 보통의 가수나 출연자라면 스태프에게 도움을 요청하거나 검색해보세요 라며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찬원은 그냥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건 제가 바로 계산해 드릴 수 있어요. 잠시만요. 그리고는 테이블 위에 놓여있던 작은 메모지와 펜을 집어 들었습니다. 카메라가 그의 손과 메모지를 클로즈업하는 순간 라이브 채팅창은 문자 그대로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헐 뭐야? 왜 계산까지 해줘? 찬수학 선생님 등장. 아이돌이 계산하는 모습 처음 봐 등의 반응이 빗발쳤습니다. 이찬원은 무대에서 노래를 부를 때처럼 흔들림 없는 집중력을 보이며 차분하게 숫자를 읽어 내려갔습니다. 이십일 나누기 오십팔. 일단 대략적인 수치를 먼저 잡고 그의 표정에는 반박자도 틀리지 않는 완벽한 집중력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불과 십 초 뒤 그의 입에서 정확한 수치가 튀어나왔습니다. 영 점 삼육이구. 타율 영 점 삼육이입니다. 계산 정확도 백 퍼센트, 반박 불가 천재성 입증. 그의 입에서 정확한 수치가 나오는 순간 라이브 채팅창은 경악과 환호로 가득 찼습니다. 계산기도 안 썼는데 저게 맞아. 지거 고교 수학경시 대회 출신 아니야. 이찬원 혹시 이과였나요? 놀라운 것은 제작진이 즉석에서 계산기로 확인한 결과 그의 수치가 정확하게 맞아떨어졌다는 것입니다.
타율 영 점 삼육이공육. 이찬원의 즉석 계산 정확도는 별표 별표 백 퍼센트 별표 별표였습니다. 그야말로 반박 불가한 뇌섹남의 천재성 입증이었습니다. 사실 이찬원의 두뇌형 캐릭터는 이미 여러 방송과 인터뷰를 통해 간헐적으로 언급된 적이 있습니다. 학창 시절 전교권 성적을 유지했던 것, 대학교에서 경제금융학을 전공했다는 사실, 군 복무 시절 정리왕 암기 천재로 불렸던 일화 등이 팬들 사이에서는 공공연한 사실이었습니다. 특히 최근 한 팬 사인회에서는 팬이 못 봐 저 올해 몇 살처럼 보여요 라고 묻자 그는 팬의 생년월일과 현재 날짜를 대조하여 단 이 초 만에 정확한 나이를 맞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생방송 라이브 도중 팬의 돌발 질문 하나만으로 복잡한 타율 계산을 즉석에서 해내는 모습은 팬들조차도 처음 보는 장면이었습니다. 팬덤의 재결집, 찬원, 원래 천재였다 서사의 탄생. 이 장면이 포착된 후 인터넷과 소셜미디어는 이른바 찬원 뇌섹남 모먼트 영상으로 빠르게 뒤덮였습니다. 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에는 이찬원 계산, 별표 별표 이찬원 타율 별표 별표 이 오르내렸고 각종 커뮤니티에는 수십 개의 게시물이 올라왔습니다. 아이돌이 수학 문제 푸는 방송 처음 봄, 이찬원 진짜 숨겨둔 매력 끝이 없다, 예능감, 팔씨름, 노래, 수학 삼박자 완성형이네 등의 폭발적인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직장인 커뮤니티에서는 업무 중에도 숫자 계산이 안 돼서 계산기를 찾는데 찬원이는 그걸 바로 하네, 우리 회사 회계팀으로 데려오고 싶다는 농담 섞인 글들도 등장하며 그의 지적인 매력에 대한 폭넓은 공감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찬원의 팬덤 찬스 역시 이번 영상으로 다시 한번 강력하게 결집했습니다. 팬카페에서는 뇌섹남 인증 이벤트, 수학 문제로 팬 사랑 테스트하자 같은 유머러스한 게시물들이 쏟아졌고 해외 팬들은 그에게 별표 별표 math genius, smartest 트로트인 별표 별표이라는 별명을 붙여 적극적으로 홍보하기도 했습니다. 일본 팬들은 이런 가수는 처음 본다며 한국 기사 번역을 공유하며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방송계의 평가, 흔들림 없는 멀티플레이어. 라이브 방송 이후 제이티비씨 내부 관계자는 기자들과의 비공식 대화에서 이찬원의 가치를 높게 평가했습니다. 이찬원은 대본에 없던 상황을 가장 안정적으로 처리하는 출연자입니다. 즉석 질문, 돌발 상황, 심지어 복잡한 숫자 계산에서도 흔들림이 없어요.
또 다른 피디는 이찬원을 트로트 가수라는 타이틀에 갇히지 않는 사람이라며 그의 다재다능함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요즘 방송은 노래만 잘해서는 오래갈 수 없습니다. 이찬원은 그걸 이미 지성과 능력으로 증명하고 있어요. 그의 지적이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는 방송계뿐만 아니라 광고계에서도 긍정적으로 분석되었습니다. 한 금융사 관계자는 이찬원의 이미지가 금융보험 광고와도 잘 맞는다며 내부에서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인물이라고 귀띔했습니다. 팬덤이 완성한 영웅 서사, 찬원 천재설 확산 곡서. 이찬원이 생방송에서 타율 즉석 계산으로 화제가 된 지 하루, 그 여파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번져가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팬들이 스스로 그의 과거 데이터를 발굴하고 재조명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료들이 하나둘 퍼지면서 온라인에서는 별표 별표 찬원은 원래 천재였다, 별표 별표라는 문장이 유행처럼 번졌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었습니다. 팬덤이 수집한 수십 개의 자료, 과거 인터뷰, 학교 기록, 방송 발언 조각들이 퍼즐처럼 맞춰지면서 탄생한 하나의 영웅 서사였습니다. 팬카페의 자료 정리팀은 계산 하나 잘했다고 천재라고? 아니다. 그는 원래부터 그랬다. 그걸 우리가 직접 증명한다라고 선언하며 비공식적으로 별표 별표 프로젝트 찬원 데이터 아카이브 별표 별표를 시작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놀라운 속도로 움직였습니다. 졸업 앨범 속 성적표 단서, 지역 신문 기사 아카이브, 학교 선생님의 방송 코멘트, 대학 입시 커뮤니티에 남아있던 과거 글, 군 복무 시절 전우들의 후기 등 마치 탐정팀처럼 움직인 팬들은 이 자료들을 모아 하나의 방대한 문서로 정리했습니다. 가장 큰 반응을 불러일으킨 것은 그의 고등학교 시절 성적 관련 정보였습니다. 팬들은 학교 선생님의 인터뷰 조각과 이찬원의 과거 발언을 연결하여 그가 전교 오 등권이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추론을 내놓았습니다. 이는 팩트의 정확도를 훼손하지 않으면서도 대중의 이목을 사로잡는 영리한 방식이었습니다. 또한 팬들은 그가 경제금융학과를 선택한 진짜 의미를 재조명했습니다. 이 학과는 수학적 사고력, 경제 논리, 통계 이해 능력이 뛰어난 학생들이 선택하는 곳임을 강조하며 그의 계산 능력이 단순한 암기가 아닌 타고난 수리 추론형 감각과 노력의 결과임을 입증했습니다. 여기에 군 복무 시절 전우가 남긴 부대 연락망을 한번 보고 다 외워버린 기억력의 신질화와 뭐든 정확하게 정리해주는 분석력에 대한 후기가 더해지며 별표 별표 이찬원 천재설 별표 별표는 더욱 확고한 기반을 다지게 되었습니다. 팬들은 이 모든 단서들을 모아 그는 늘 힌트를 남기고 있었다.
우리는 단지 늦게 알아봤을 뿐이라는 자막과 함께 하나의 완성된 영상으로 제작했습니다. 결론, 팬덤이 만들어낸 현대형 영웅 서사. 문화심리학 전문가들은 현재의 상황을 현대 팬덤 문화의 교과서적인 한 단면으로 분석했습니다. 전문가들은 팬들은 자신이 사랑하는 인물을 검증하고 자료를 모으며 서사를 강화하여 하나의 영웅 내러티브를 스스로 만들어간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찬원은 그 서사의 시작점에 불을 붙였을 뿐, 이후의 모든 감동적인 서사는 팬들의 집요한 노력, 애정, 그리고 분석으로 완성된 것입니다. 생방송의 단 한 장면에서 시작된 작은 파동이 지금은 수학을 잘하는 트로트 아이돌이라는 새로운 캐릭터를 창조하며 거대한 이야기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계산 한 번 잘하는 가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팬들과 아티스트가 함께 만들어낸 현대형 영웅 서사입니다. 이 서사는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라이브 도중 갑자기 등장한 수학풀이. 이날 방송은 원래 팬 큐 앤 에이 중심의 가벼운 토크였습니다. 그런데 한 시청자가 채팅창에 남긴 질문이 분위기를 순식간에 바꿔 놓았습니다. 찬원님, 최강 야구에서 나온 타율 계산법 이해가 잘 안 돼요. 예를 들어 오십팔 타수 이십일 안타면 타율이 얼마인가요? 보통의 가수라면 스태프분이 알려드릴게요. 검색해보세요 라며 자연스럽게 넘어갈 순간. 하지만 이찬원은 그냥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건 제가 바로 계산해 드릴 수 있어요. 잠시만요. 그리고는 생방송 중에 놓여있던 작은 메모지와 펜을 집어들었습니다. 카메라가 그의 손을 클로즈업하는 순간 채팅창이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헐, 뭐야? 왜 계산까지 해줘? 찬수학 선생님요. 아이돌이 계산하는 모습 처음 봐. 이찬원은 차분하게 숫자를 읽어 내려갔습니다. 이십일 나누기 오십팔. 일단 대략적인 수치를 먼저 잡고 그의 표정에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마치 무대에서 노래할 때처럼 반박자도 틀리지 않는 집중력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십 초 뒤 영 점 삼육이구. 타율 영 점 삼육이입니다.
삼 할 육 분 일 리입니다. 그의 입에서 정확한 수치가 튀어나오는 순간 라이브 채팅창은 거의 폭발했습니다. 계산기도 안 썼는데 진짜 맞아. 직업 고교 수학경시 대회 출신이야. 뭐 이찬원 이과였나. 놀라운 건 그 수치가 정확하게 맞아떨어졌다는 것. 제작진이 즉석에서 확인한 결과 타율 영 점 삼육이공육. 계산 정확도 백 퍼센트. 그야말로 반박 불가 뇌섹남의 탄생이었습니다. 뇌섹남 모먼트. 팬덤을 뒤집어 놓다. 사실 이찬원의 두뇌형 캐릭터는 이미 여러 번 언급된 적이 있습니다. 학생 시절 전교권 성적, 대학에서 경제금융학 전공, 군 복무 시절에도 정리왕, 암기 천재로 불린 이야기, 예능에서 보여준 빠른 즉흥 계산력, 팬사인회에서 생년월일을 듣고 바로 나이 계산하는 장면? 특히 최근 한 팬 미팅에서는 팬이 못 봐, 저 올해 몇 살처럼 보여요? 라고 묻자 그는 단 이 초 만에 출생 연도와 현재 날짜를 대조해 정확한 나이를 맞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라이브 방송에서 펜 하나로 즉석 계산을 해내는 모습은 팬들도 처음 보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그날 이후 에스엔에스는 찬원 뇌섹남 모먼트 정상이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이 사람 공부도 잘하는 사람 맞네. 포털 실시간 검색어에 이찬원 계산, 이찬원 타율이 오르고 커뮤니티에는 수십 개의 게시물이 올라왔습니다. 아이돌이 수학 문제 푸는 방송 처음 봄, 이찬원 진짜 숨겨둔 매력 많다. 예능 플러스 노래 플러스 수학 삼박자 완성형이네. 솔직히 이 정도면 타율 예언도 가능할 듯. 천재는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었네? 특히 직장인 커뮤니티에서는 선무하면서도 숫자 계산 안 되는데 찬원이는 바로 하네. 우리 회사에 데려오고 싶다라는 농담 섞인 글들도 등장했습니다. 전문가 분석과 광고계의 러브콜. 라이브 이후 제이티비씨 내부 관계자는 기자들과의 비공식 대화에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이찬원은 대본에 없던 상황을 가장 안정적으로 처리하는 출연자입니다. 즉석 질문, 돌발 상황, 숫자 계산, 모든 흔들림이 없어요. 또 다른 피디는 이찬원은 트롯 가수라는 타이틀에 갇히지 않는 사람이라며 그의 다재다능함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요즘 방송은 노래만 잘해서는 오래갈 수 없습니다. 이찬원은 그걸 이미 몸으로 증명하고 있어요. 이찬원의 팬덤 찬스, 첸즈 역시 이번 영상으로 다시 한번 결집했습니다.
팬카페에서는 뇌섹남 인증 이벤트, 수학 문제로 팬사랑 테스트 하자 같은 유머 게시물들이 쏟아졌고 해외 팬들은 별표 별표 math genius, smartest 트로트 아이돌 별표 별표이라는 별명을 붙여 그를 홍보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일본 팬들은 이런 가수는 처음 본다며 한국 기사 번역을 공유하며 관심을 보였습니다. 미디어 학자 김모 연구원은 이렇게 분석합니다. 지적인 매력의 드문 조합, 트롯, 예능, 야구 예능까지 섭렵하면서 지적 매력을 즉석에서 보여주는 가수는 흔치 않습니다. 팬들과의 실시간 연결감, 관객의 질문을 그냥 넘기지 않고 스스로 해결하는 태도는 소통형 스타 이미지 강화에 큰 역할을 합니다. 진정성, 계산하면서 웃는 모습, 집중하는 표정이 모두 자연스러웠습니다. 이런 장면은 팬덤을 넓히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광고 관계자들은 이번 장면에 대해 상당히 긍정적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한 금융사 관계자는 기자에게 이찬원의 이미지가 금융, 보험 광고와도 잘 맞는다며 최근 내부에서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인물이라고 귀띔했습니다. 찬원은 원래 천재였다. 팬덤이 만든 영웅 서사. 이찬원이 생방송에서 보여준 타율 즉석 계산이 화제가 된 지 하루. 그러나 그 여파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번져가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팬들이 스스로 그의 과거 데이터를 발굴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료들이 하나둘 퍼지면서 온라인에서는 새로운 문장이 유행처럼 번졌습니다. 찬원은 원래 천재였다. 이 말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었습니다. 팬덤이 수집한 수십 개의 자료, 과거 인터뷰, 학교 기록, 방송 발언 조각들이 퍼즐처럼 맞춰지면서 탄생한 하나의 영웅 서사였습니다. 우리가 먼저 증명한다. 찬원 데이터 아카이브. 가장 먼저 움직인 건 팬카페의 자료 정리팀이었습니다. 원래 콘서트 믹스 영상이나 라디오 편집본을 만들던 팬들이 이번에는 완전히 다른 작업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계산 하나 잘했다고 천재라고. 아니, 그는 원래부터 그랬다. 그걸 우리가 직접 증명한다. 그 말과 함께 별표 별표 프로젝트 찬원 데이터 아카이브 별표 별표가 비공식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놀라운 속도로 움직였습니다.
졸업 앨범 속 간단한 성적표 기술, 지역 신문 기사 아카이브, 학교 선생님이 방송 인터뷰에서 남긴 짤막한 코멘트, 입시 커뮤니티에 남아있던 과거 글, 대학 공지와 학과 행사 기록, 군 시절 전우들이 남긴 온라인 후기. 마치 탐정팀처럼 움직이던 팬들은 이 자료들을 각자 맡아 정리하고 밤새 작업한 뒤 새벽 세 시에 묶어서 하나의 문서로 정리했습니다. 그러자 온라인에선 초특급 자료들이 속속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전교 오 등 그 이상이었을 가능성이 높다. 가장 큰 반응을 부른 건 이찬원의 고등학교 시절 성적 관련 정보였습니다. 정식 성적표가 공개된 건 아니었지만 학교 선생님 인터뷰 조각 하나가 팬들에 의해 다시 소환됐습니다. 이찬원은 늘 상위권이었다. 시험 기간이면 교무실에서 늘 자습하던 학생이었다. 팬들은 이 발언에 그가 한 인터뷰에서 말한 다음 문장을 연결했습니다. 성적은 음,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단 조금 더 잘했습니다. 팬덤은 즉각 계산을 시작했습니다. 모의고사 전국 백분위 지표, 그가 입학한 대학과 전공, 학교의 내신 컷, 전교권 학생들의 평균 등급 패턴. 그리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전교 십 등권, 아니 오 등권이었을 가능성이 높다. 이 추론은 팩트가 틀리지 않았으면서도 충분히 자극적이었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 팬덤의 영리함이었습니다. 대학 경제금융학과 선택의 진짜 의미. 팬들은 또 하나의 사실을 재조명했습니다. 그가 경제금융학과에 진학했다는 사실. 이 학과는 일반적으로 수학적 사고력, 경제 논리, 통계 이해 능력이 뛰어난 학생들이 선택하는 곳입니다. 팬들은 대학 자료를 더 찾아 나섰고 결과적으로 흥미로운 사실을 찾아냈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경제금융학과의 입시 평균, 해당 연도 합격자 내신 범위, 학과 내 필수 수학 관련 과목 리스트, 교수 인터뷰에서 언급된 전공 수학 난이도. 이 자료를 조합한 팬들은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찬원은 고등학교 때 이미 수리 추론형 과목에서 강했다. 계산 능력은 노력과 타고난 감각이 합쳐진 결과다. 이 결론은 커뮤니티에 빠르게 번지며 역시 천재였다는 여론의 기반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군대에서 밤기의 신이라 불렸던 일화. 그리고 또 하나의 흥미로운 자료가 등장했습니다. 군 시절 함께 복무했던 전우가 남긴 후기였습니다. 팬이 찾아낸 이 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그 친구는 노래도 잘했지만 진짜 놀란 건 부대 연락망을 한번 보고 다 외워버린 것, 다들 충격받았음. 또 다른 전우는 이렇게 썼습니다. 찬원이는 뭐든 정리해주는 스타일. 상황 보고서도 우리가 쓰는 양식을 그 자리에서 정확히 기억해내서 다들 애 뭐지 했음. 팬들은 이 글을 캡처해 천재설 삼 번 항목이라는 이름으로 편집했습니다. 그러자 댓글엔 이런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그냥 천재였네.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었다고. 이 정도면 아이돌이 아니라 멀티플레이어지. 기억력, 계산력, 분석력. 이미 예능에서 나타났던 힌트들. 팬들은 이찬원이 예능에서 보여줬던 작은 순간들도 편집했습니다. 생년월일을 듣자마자 바로 나이 계산, 초성만 보고 단어를 순식간에 맞히는 장면, 다른 출연자의 발언을 정확한 문장 구조로 재정리, 복잡한 경기 규칙을 빠르게 이해하고 설명하는 모습. 이 작은 단서들을 예능 속 힌트라는 이름으로 모아 편집하자 하나의 완성된 영상이 탄생했습니다. 그 영상의 자막에는 이렇게 적혔습니다. 그는 늘 힌트를 남기고 있었다. 찬원은 원래 천재였다. 우리는 단지 늦게 알아봤을 뿐. 팬들은 결론을 명확하게 정리했습니다. 그가 생방송에서 타율을 계산한 것은 우연이 아니라 그동안 쌓여있던 능력의 자연스러운 드러남이라는 것이다. 그리고 이 새로운 서사는 팬덤 내부뿐 아니라 일반 네티즌에게도 강하게 작용했습니다. 이후 에스엔에스에는 팬들이 만든 수많은 밈이 등장했습니다. 계산하는 이찬원 다시 국보급 장면, 뇌섹남 인증 완료, 수학 잘하는 트롯 아이돌이 있다. 이찬원, 무대 위에서는 가수, 무대 밖에서는 계산기. 어떤 팬은 그의 생방송 장면을 기점으로 시간대별 그래프를 만들어 별표 별표 찬원 천재설 확산 곡선 별표 별표를 시각화하는 작품까지 올렸습니다. 그 그래프의 제목은 이랬습니다. 천재를 알아보는 데 걸린 시간 십 초. 팬덤이 만들어낸 영웅 서사의 교과서. 문화심리학 전문가 조모 교수는 현재의 상황을 흥미롭게 분석했습니다. 이 사례는 현대 팬덤 문화의 한 단면입니다. 팬들은 자신이 사랑하는 인물을 검증하고 자료를 모으고 서사를 강화하며 하나의 영웅 내러티브를 스스로 만들어갑니다. 그는 이어서 말했습니다.
이찬원은 그 출발점에 불을 붙였을 뿐 이후의 모든 서사는 팬들이 직접 완성해낸 것입니다. 이건 단순한 계산 한번 잘한 가수의 이야기가 아니다. 이것은 팬들이 직접 만들어낸 현대형 영웅 서사다. 생방송의 단 한 장면에서 시작된 작은 파동이 지금은 거대한 이야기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의 중심에는 팬들의 집요한 노력, 애정, 분석, 그리고 사랑받을 만한 매력을 가진 이찬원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이 서사는 이제 시작일 뿐이다.